이 아침에도 저희가 주님의 오심을 사모하며 그날에 있을 기쁨과 평강과 행복을, 소망을 우리가 기다리면서 오늘 하루를 살기 위하여 나왔사오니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 안에 채워주실 때 이 말씀들이 우리 안에 생수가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육신적인 피곤함과 육신적인 고통도 다 삼켜버리고 아버지 하나님, 오히려 독수리처럼 하늘로 치솟는 새 힘을 받아서 하루를 아버지 하나님 능력 있는 삶, 사랑 안에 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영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건전한 생각의 영이라 하였사오니 오늘도 이 세 가지를 우리에게 충만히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선으로 악을 이기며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내일 염려는 내일하고 하루의 재앙은 그날로 족하다는 말씀처럼 주님 오실 때까지는 이 땅은 재앙으로 가득한 곳입니다. 그러나 이 속에서 우리가 성령 안에 의와 화평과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이 하루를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축복하시고 위로부터 내려오는 은혜와 평강으로 우리를 지켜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잠언 칠 장입니다. 우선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먼저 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고 내 계명들을 간직하라. 내 계명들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내 법을 네 눈동자처럼 지키라. 그것들을 네 손가락에 묶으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 말하기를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을 네 친척이라 부르라. 그리하면 그것들이 너를 타국 여인으로부터 말로써 아첨하는 타국 여인들로부터 지켜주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눈동자처럼 지키라. 눈동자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눈의 동공에 이렇게 맺히는 상이 있죠. 이렇게 사람 눈을 보면은 쳐다보는 그, 어, 사람이나 어떤 물체가 그 동공 속에 그대로 어, 보여집니다. 이게 굉장히 귀한 거죠. 그 눈동자가 고장이 나게 되면은 아, 정말 이 사람은 장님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가장 귀한 게 눈동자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가 살 때 눈에 무엇이 들어가려면 우리가 모르게 깜빡거려가지고 아, 이것을 지키잖아요. 아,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런 신경, 신경을 주셔가지고 아, 눈동자를 잘 지켜야 되죠. 눈을 잘 지켜야만 아, 빛을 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 눈동자라는 말씀이 아, 몇 군데서 나오는데 아, 우선 한번 스가랴서 이 장 팔 절을 보겠습니다. 스가랴서 이 장 팔 절.
아, 육 절부터 보죠. 아, 주가 말하노니 아아 나오라. 그리고 북쪽 땅으로부터 도망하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의 네 바람처럼 널리 흩어지게 하였음이라. 주가 말하노라. 오 바빌론의 딸과 함께 거하는 시온아, 네 스스로를 구제하라. 이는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함이라. 그 영광 후에 그가 너희를 약탈한 민족에게 나를 보내셨나니 이는 너희를 손대는 자가 그의 눈동자를 손대는 것이기 때문이라. 보라, 내가 내 손을 그들 위에 흔들리니 그들이 그들의 종들에게 약탈거리가 되리라. 그리하면 너희는 만군의 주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알리라. 이스라엘 민족들을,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건드리면 하나님의 눈동자를 손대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도 이스라엘을 건드리면, 아직까지 이스라엘이 회개는 안 했지만 그래도 아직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있기 때문에 건드리기만 하면은 즉시 나타나죠. 하여튼 이스라엘을 지금 괴롭히고 팔레스타인 편을 들게 되면은 미국이 그렇게 하게 될 때 미국의 엄청난 재난이 그냥 따라요. 뭐 일주일도 안 돼서 금방금방 따릅니다. 이걸 사람들이 몰라요. 전혀 모르고 있다고요. 참 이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이 버림받았다고 함부로 그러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 옛날 나치 독일 같은, 아, 무솔리니 같은 사람들 얼마나 나중에 비참하게 됐습니까? 그 나라들이 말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 눈동자 귀한 것이다. 왜? 그들을 이 땅의 제사장 민족으로 택했기 때문에. 다만 아, 뭐 그들이나 이방인이나 다 죄인인데 아, 결국은 대환란 때 그들이 마, 마지막 용광로에서 연단을 받다가 구원할 때 눈동자처럼 지켜서 아, 그들을 이 땅에 심으려고 하나님이 이미 계획했잖아요. 이미 계획을 했어요. 아, 그래서 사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있을 때 아, 결국 그, 아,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 그 땅에 대한 약속을 주기 전에 뭐라는가 하면은, 아, 네 자손, 네 씨가 타국에서 이방인의 땅에서 사백 년 동안 종노릇 할 것이다. 그러나 나중에 나올 때는 큰 재물을 가지고 나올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팔레스타인 땅을 주겠다고 그랬어요. 종노릇 하다가 사백 년 동안 종노릇 하다가 다시 가나안 땅으로 내가 데려오겠다. 이렇게 말씀한 거죠. 왜 그렇게 했을까요? 하나님은 약속을 주시잖아요. 약속을 주시면은 그 약속을 받을 만한 그릇으로 먼저 만들기 위해서 연단을 합니다. 연단하지 않고서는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사백 년 동안 종노릇 했잖아요.
아, 요셉을 미리 보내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아, 이집트에서 참 둘째 가는 사람이 되게 하셨고, 온 땅에 기근을 내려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로 들어가지 않고서는 배길 수 없게 돼 있고, 또 요셉을 만났기 때문에 아, 결국은 아, 야곱 가계의 모든 자손들 한 칠십여 명이 다 그때 아, 이집트로 다 들어가서 사백삼십 년을 살았잖아요. 삼십 년 동안은 아, 요셉이 있을 때 평안히 살았고, 사, 나, 나머지 사백 년은 온전히 종노릇 했지 않습니까? 거기서 아, 그러다 나올 때 이 사람들이 이집트 사람들에게 은, 은폐물과 금폐물과 아, 모든 아, 그러한 그, 아, 보물들을 빌렸어요. 빌려달라고 하는 게 다 줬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나와버렸어요. 예, 다 취하고 나와버렸죠. 하나님께서는 그 성막을 짓게 하려고 미리 아, 계획하신 거죠. 그런데도 그들은 그 종의 그 모습을 못 버렸어요. 사백 년 동안 종살이를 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그 종, 그 저들 안에 그 박혀 있는 종의 근성을 버리지 못했어요. 아, 그러니까 그들이 홍해가 가로막히니까, 아유, 우리가 거기 종노릇하고 하는 게 더 좋은데 왜 네가 우리를 데려왔느냐, 우리를 가만히 두라 그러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모세를 막 그냥 대항해서 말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정말 하늘의 새 예루살렘이 보장되어 있지만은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왜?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그 피로 죄가 씻겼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새 예루살렘의 보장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세상의 종노릇한 근성이기 때문에 그 종의 근성을 다 뺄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징계하시고 채찍질하시는 거예요. 그래 우리를 지켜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그 사실 하나님이 끝까지 지켰죠. 아, 이제 그게 이제 결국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후에, 율법을 주신 이후에 몇 년입니까 벌써? 어, 삼천오백 년이 지났지 않습니까? 이제 아, 조만간 아, 하나님의 자녀들이 들려 올라가고 난 다음에 아, 그들이 이제 마지막으로 야곱의 고난의 때 고통을 받고 거기서 회개할 때에 주님께서는 그들을 눈동자처럼 지키다가 남은 자들만, 남은 자들만을 데리고 아, 예루살렘 가나안 땅으로 가셔서 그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약속을 이루실 거라 이거죠. 이걸 사람들이 모르니까 아, 이스라엘 사람들을 거기서 쓸어버리겠다고 그러지만은 결국은 자기들이 다 쓸어, 쓸려버려질 텐데 너무나 무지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어, 기도할 때 시편 십칠 편 팔 절 보면 말이죠. 나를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아, 참 감추어 달라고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눈동처럼, 눈동자처럼 지켜달라고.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해도 말이죠, 성경에 있는 말씀이죠. 아, 이런 기도를 해야 돼요. 성경 말씀을 많이 아는 사람은 기도할 때 말씀으로 말씀으로 막 그냥 아, 그 기도가 나옵니다, 여러분. 예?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참 우리가 말씀을 완전히 마음판에 새기지 않으면은 아, 그렇게 될 수가 없죠. 예. 그렇기 때문에 가장 귀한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귀한 것이다. 이 말씀을 지키지 못하면 안 된다. 우리가 우리 눈동자를 지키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간직해야 된다. 지킨다는 건 뭐죠? 다른 것이 못 들어오도록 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외에 다른 것이 못 들어오도록 하는 거죠. 우리 눈동자에 티가 하나 들어가도 막 그냥 눈물이 나고 이걸 빼기 전에는 그냥 얼마나 고통을 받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이 우리 마음판에 들어오려고 그러면 그것을 빨리빨리 제거해버리는 이런 것이 중요한 거죠. 자, 그래서 그것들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마음판에 새기라. 우리 한번 신명기 육 장을 보겠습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보겠습니다. 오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우리 하나님은 한 분 주시니 너는 네 마음을 다하고 네 혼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할지니라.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말씀들을 네 마음속에 두고 네 자손에게 그것들을 열심히 가르칠지니 네가 네 집에 앉아 있을 때나 네가 길을 갈 때나 아, 길을 걸을 때나 네가 누워 있을 때나 네가 일어날 때 그 말씀들에 관해 말할지니라. 또 너는 그것들을 네 손에 매어 표적을 삼고 네 양 눈 사이에 표가 되게 할 것이며 너는 그것들을 네 집 기둥들과 네 대문들에 기록할지니라. 이렇게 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말씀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 있는 사람은 그 주의 법을 즐거워한다고 그랬죠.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계속 말씀에서 말씀을 묵상하지 않으면 이 세상에서 정말 영적으로 충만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말씀을 많이 먼저 읽고 들어야만 안에 있어야 묵상할 수 있어요. 묵상이라는 건 되새김질하는 거거든요. 다시 새김질하는 거예요. 들은 것을 또 듣고 또 듣고. 그래서 어릴 때 그, 어, 교회 목사님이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일주일에 하루 정도, 하루 저녁에는 어, 일주일 동안 어, 설교하고 가르친 말씀을 테이프를 듣는 시간이 있었어요. 참 교인이 어, 다시 들었어요. 그거를. 그래서 재독이다. 그래서 재독. 다시 읽는다. 어? 재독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그 기억이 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런 시간을 둔 것은 말씀을 되새김질하고 그래야 되죠. 사실 이 말씀을 한번 듣고 말면 잊어버려요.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설교를 한 번 들었는데 또 들어도 또 들어도 한 열 번을 들으니까 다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요. 그만큼 우리가 들을 때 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이 이 말씀을 들어도 그냥 딴 생각하다가 못 듣게 해버리는 거예요. 또 들었다가 한 귀로 나가게 하는 거죠. 이렇게 마귀가 도둑질합니다, 여러분. 공중에 새가 먹어버린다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듣기 전에, 내가 말씀을 읽기 전에는 항상 내 마음을 정결하게 해야 돼요. 회개하고 정결하게 하고, 또 교회 와서 예배 드릴 때나 말씀 공부할 때도 다 오기 전에 미리 준비하고 와서 준비하고 그렇게 해서 마음을 정말 옥토로 만들지 않으면 말이죠, 헛겁니다, 헛거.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규정한 거죠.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런 말씀을 한 거죠. 그래서 사 절 보니까 지혜에게 말하기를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은 내 친척이라 부르라. 여기 누이라, 누이가 뭘까요? 여기 솔로몬의 노래 봅시다. 솔로몬의 노래 아가서 사 장, 누이가 뭘까? 팔 절부터 보겠습니다. 나의 신부야, 레바논으로부터 나와 함께 가자. 레바논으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의 정상에서, 스닐과 헤르몬의 정상에서, 사자들의 굴들에서, 표범들의 산들에서 바라보아라. 나의 누이, 그랬어요. 나의 신부. 결국 아내를 누이라고 합니다. 아내를 누이다. 나의 누이, 나의 신부야. 네가 내 마음을 빼앗아 갔구나. 네가 한쪽 눈과 네 목의 사슬 한 개로 내 마음을 빼앗아 갔구나. 여러분, 그 아브라함이 그 이방 땅에 갔을 때, 이집트에 내려갔을 때 아내가 너무 아름다우니까 그 왕이 그 아내를 취할까 봐 말이 겁이 나니까 너는 내 아내라고 그러지 말고 누이라 하라고 그랬잖아요. 누이라 하라. 사실 누이나 아내는 같은 얘기입니다. 사실. 여기 나오잖아요. 내 누이, 나의 신부야. 내 사랑이 어찌 그리 어여쁜가. 네 사랑은 포도주, 포도주보다 훨씬 더 낫고 네 향유 내음은 모든 향로보다 더 낫도다. 오 나의 신부야, 네 입술은 벌집의 꿀처럼 흐르고 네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으며 네 옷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도다. 나의 누이, 나의 신부는 잠겨진 동산이요 닫혀진 우물이며 봉해진 샘이로다. 내 나무들은 아름다운 열매 열린 석류밭이요 감송향을 지닌 캠퍼와 감송나무와 사프란과 창포와 계피나무와 모든 유향나무와 몰약과 알로에와 모든 귀한 향료 들이며 동산들의 샘과 생수의 우물과 레바논에서 흘러나온 시내들이 있도다. 이렇게 아, 그 하나님의 아, 말씀을 통해 받은 지혜, 그 지혜가 이렇게 귀하다, 이렇게 귀하다 하는 것을 아, 여, 그렇게 여기고 살아야 된다 이거죠. 이 솔로몬이 그 술람미 여인의 그 아름다움을 그 얘기한 것처럼 지혜가 그렇게 아름답고 달콤하고 아, 이런, 어? 이런 삶을 살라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명철을 내 친척이다. 명철을 내 친척이다. 아내는 아닐지라도 어, 지혜 다음으로 명철이 친척이다. 왜 지혜를 가지고 지혜에 하나님의 지혜 말씀이 있으면 하나님의 지혜를 받으면 지혜의 말씀을 깨닫게 되잖아요. 그래서 친척이다. 그건 아내가 아니고 뭐, 어, 어, 삼촌이나 뭐 고모나 뭐 이런 거 이런 식으로 어, 친척들처럼 어, 그렇게 귀하게 여기라. 아, 이렇게 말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귀하다는 거죠. 요즘 사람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받는 것을 별로 이렇게 구하지 않는 것 같아요. 지혜가 부족하거든 꾸짖지 않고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주시리라 그랬거든요. 지혜. 지혜가 없으면은, 지혜가 없는 사람이 지식이 많아지면 오히려 그 사람이 그 지식 때문에 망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 들은 말씀이 머리에만 있으면 안 되고 이 말, 말씀을 깨달을 때 내 마음에 들어오게 되죠. 내 마음에 들어왔을 때 열매를 맺게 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성령으로 역사하기 때문에, 아, 지혜와 명철로 역사하기 때문에, 아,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을 살리지만, 그러나 아, 지식은 있지만은 지혜가 없는 사람은 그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을 죽이고 공격하고 싸웁니다. 참 그렇기 때문에 이 주님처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해야 됩니다. 진리만 있어도 안 돼요. 또 은혜만 있어도 안 돼요. 은사주의자들은 은혜만 있어요. 다 서로 좋은 거예요. 그냥 뭐 다 좋고 좋은 거예요. 은사주의자들은 은혜만 있어요. 그러나 또 아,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 Bible believer들 중은 많은 사람들이 은혜가 없고 지식만 있어요. 진리만 있단 말이죠. 아, 교리만 있어요. 교리. 교리만 있으면 안 돼요. 교리는 뼈다귀 같은 거, 이 골격 있는 그 등뼈 같은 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에 살과, 어? 살과 그 다음에 피부와 근육이 없으면 그 사람꼴이 되겠습니까? 그냥 사람만 만나면 그냥 들이 공격하고, 이것은 진리만 있는 거예요. 은혜가 같이 있어야죠. 그래야만 사람이 뼈도 있고 살도 있고 근육도 있고, 아, 이렇게 할 때 그 사람이 멋지게 보이지 않습니까? 주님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때문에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죽으셨잖아요. 결국은 무엇입니까? 진짜 진리를 깨달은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서 죽는단 말이죠. 죽어요. 죽습니다. 또 진리를 모르는 사람들, 진리를 모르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요. 불쌍히 여긴다고요. 여러분, 이 킹제임스 성경을 한국 사람이 알았습니까? 전혀 몰랐어요. 몰랐는데 그냥 모르는 사람들을 공격만 하면 안 돼요. 미국은 아, 미국이 시작될 때부터 이 킹제임스 성경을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천칠백칠십육 년인가 아, 독립해서 그러다가 결국 천구백일 년에 와서 이들이 어, 캐토릭에 속아가지고 어, 캐토릭에서 변개한 천구백일 년 American Standard Version, 그러니까 미국 표준 번역, 그것을 바꿔버렸죠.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미국 사람들은 그걸 버렸기 때문에 그렇게 아, 참 이 말씀을 지키는 목사들이 공격을 하지만, 그러나 한국은 전혀 모르는 사람, 전혀 몰랐죠. 전혀 몰랐기 때문에 불쌍한 마음으로 하나하나 깨우쳐주면 성령에 있는 사람은 이걸 깨닫고 결국은 아, 그 말씀으로 돌아오게 돼 있죠. 스스로 분별해야죠. 누가 뭐 이게 옳다 저게 옳다 그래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이 진리로 인도하기 때문에 성령을 받은 사람은 진리로 인도가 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지혜롭게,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가졌을지라도 지혜롭게 사람들을 인도해야지, 에? 그냥 욱박지르고 그냥 어, 너희 성경은 마귀 성경을 이렇게 한마디 해버리면은 그 사람들이 어떻게 됩니까? 실족하게 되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지식이 있어도 지혜가 없으면 말짱 헛일이라 이런 얘기예요. 에? 자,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사람이 나오죠. 누이도 아니고 친척도 아닌 거. 오 절에 보니까 타국 여인으로부터 말로서 아첨하는 타국 여인으로부터 지켜주리라. 타국 여인은 결국 간음하는 여자죠. 실질적으로 육신적으로 간음하는 여자도 되고 영적으로 간음하는 여자도 되죠. 어, 야고보 사 장 사 절 보면 간음하는 남자들과 여자들아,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과 원수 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크리스찬 중에서도 간음하는 남자와 여자가 많죠. 또 그 다음에 간음하는 종교 조직이 있죠. 저 로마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칠 장 보면 그들을 뭐라고 그랬습니까? 창녀라고 그랬습니다. 창녀. 남편이 있는데 다른 남자와 교제하는 게 바로 차, 그런 창녀를 얘기해요. 지갑 창녀가 아니라.
니케아 종교회의 전까지는 아, 그들이 하나님을 섬겼지만 그때부터 이들이 바벨론과 연합해가지고 하나님을 떠났잖아요. 창녀가 된 거죠. 옛날 아, 유다가 하나님을 버리고 바벨론을 아, 따라간 것처럼 똑같이 저 로마 교회는 Christianity를 버려버리고 그 바벨론을 따라갔잖아요. 바벨론 종교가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그래서 거기는 직업 창녀가 아니고 남편을 버린 창녀가 됐다. 그래서 자기 남편을 버리고 적그리스도 남편을 맞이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잠언에 있는 타국 여인, 간음하는 여인, 아첨하는 여인, 아, 이것이 어떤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 몇 구절 더 하겠습니다. 육 절부터 내가 내 집의 창문에서 창살을 통해 내다보다가 우매한 자들 가운데 아, 내가 보아 젊은이들 가운데 명철이 없는 한 청년을 찾아냈는데 그가 거리를 지나 그녀의 모퉁이에 가까이 이르러 그녀의 집을 향해 길을 가더라. 땅거미가 지는 저녁 무렵 어둡고 캄캄한 밤이었는데 보라, 창녀의 옷을 입고 간교한 마음을 지닌 여자가 그를 맞으니 그랬습니다. 창살을 통해서 내가 내 집의 창문에서 창살을 통해 내다보다가, 이건 실질적으로 솔로몬이 이렇게 봤다는 얘기도 되고요. 솔로몬이 하나님의 예표로서 창살을 통해 보신다. 여러분 그 우리 솔로몬의 노래 이 장 구 절 볼까요? 창살이 나오죠. 창살. 팔 절부터 내 사랑하는 이의 목소리로다. 보라, 그가 산들 위로 뛰며 작은 산들 위로 가볍게 뛰어오는도다. 나의 사랑하는 이는 노루나 어린 사슴 같나니 보라, 그가 우리의 벽 뒤에 서서 창문으로 들여다보며 창살을 통해 몸을 내보이는 도다. 이 사랑하는 남편이 말이죠. 이 술람미 얘기하는 거죠. 사랑하는 남편이 창살을 통해 자신을 내보인다. 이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술람미 여인 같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창살을 통해서 이렇게 내보인다, 이런 얘기예요. 비유적인 표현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참 멋진 표현입니까? 그 옛날에 그 시리아 군대들이 와가지고 아, 미디안 군대들인가 와가지고 아, 예루살렘을 포위했을 때 먹을 것이 없었잖아요. 어? 아, 그럴 때 아, 결국은 그 아, 문둥이가 나가가지고 먹을 게 없으니까 거기 가보니까 다 도망가 버렸잖아요. 다 도망가 버렸어요. 다 도망가니까 아, 결국 들어와가지고 아, 먹을 게 많다고 나와보라니까 어? 어떤 그 고관이 그랬잖아요. 아, 하늘에 창문을 낸들 그런 일이 있겠냐고 말이죠. 그럴 수가 없다. 하늘에 창, 창들이 나오죠. 그 다음에 아, 결국 그 말라기에서도 봐도 말이죠. 말라기 한번 보세요. 말라기. 말라기에 봐도 그런 말씀이 나오죠. 그 다음에 그 엘리야가 하늘에 올라갈 때 하늘의 문을 통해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하늘문이 열렸을 때 요한에게 이리 올라오라 그럴 때 결국 그가 아, 올라갔죠. 그렇죠? 또 엘리야도 그렇게 올라갔고 앞으로 우리도 마찬가지로 올라가고 열린 문을 통해서, 열린 창문을 통해서 주님이 또 이 땅에 내려오신다고 그랬잖아요. 말라기 삼 장 보면 십 절 만군의 주가 말하노니 너희는 모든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와 내 집에 식량이 있게 하고 이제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의 창문들을 열어 너에게 복을 부어주지 않나 보라. 그것을 받을 만한 충분한 장소가 없으리라. 하늘의 창문들을 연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인간의 입장에서요, 그 집의 창문 정도로 생각하는데 하늘의 창문을 얼마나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이 땅에 있는 창문 같이 표현을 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고 계신다는 얘기죠. 여러분, 그 인공위성으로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봐도 개미가, 어? 자동차가 지나 사람이 지나는 것까지 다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그 인공위성의 능력이 있는데 하나님은 하나님 못 보겠습니까? 눈을 지은 자가 너희를 보지 못하겠느냐? 귀를 지은 자가 듣지, 듣지 못하겠느냐 그랬잖아요. 오직 답답하면 그렇게 말씀했겠습니까? 결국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창들을 통해서 사람들의 자손들을 관찰하고 계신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다윗이 그랬잖아요. 내가 지옥에 가서 잠자리를 편다 해도 거기 주께서 계십니다. 이미 모태에서 내가 조성될 때도 주의 눈이 나를 보셨다고 그랬죠. 모태로부터 보신 주님께서 그렇잖아요. 모태로부터 그 리브가의 몸속에 있는 에서와 야곱을 보신 하나님께서 내가 야곱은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그랬잖아요. 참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게 뭐라 그랬어요? 지혜의 시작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함부로 얘기하지 않습니다. 사람에게도 함부로 얘기 안 한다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함부로, 하나님께도 함부로 얘기하고 사람에게도 함부로 얘기한 거죠. 또 지식의 시작이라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건 지식의 시작이 뭐죠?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사람은 하나님에 대해서 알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게 되는 거죠. 누가 두려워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돼 있죠. 말씀을 모르니까 무식한 자가 용감한 거 아니겠습니까? 무식한 자가 용감한 거예요. 내 주먹을 믿으라고 그래요. 전대부분 말이죠. 한국 사람들은 내 주먹 믿으라 그래요. 아이고, 그 주먹이 얼마나 큰지 모르겠는데. 그렇다고 태권도를 한 사람 정도도 아니고 태권도도 못하는 사람이 또 내 주먹을 믿으라는 사람 보면 뭘 믿고 그런지 모르겠어요. 참 이렇게 우매한 백성들입니다. 교만한 백성들이에요. 한국이 요즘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교만한 걸 낮추고 있다고 해요. 근데 못 깨달아요. 진짜 못 깨달아요. 안타까운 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한국에 있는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교회들을 위해서. 교회가 깨어나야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가 부패하니까 거기 있는 사람들까지 고통을 받는 겁니다. 여러분. 빛을 비치지 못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아, 오늘 여기까지만 하죠. 내일 계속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또 지혜를 주시고 또 지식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항상 보고 계신 것을 알고 일 분 일 초라도 우리가 마음을 해이하게 하지 않고 항상 깨어서 기도하며 주님 오심을 준비하며 주님 오실 때 정말 영과 혼과 몸이 다 책망받을 것이 없는 이런 상태로 준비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